안녕하세요. 트위차싸게사 223입니다. 오늘은 현대 맥스클루즈 4륜 익스클루시브 가동 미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탑송 가능합니다. 현대 맥스크루즈 R2.24는 익스클리시브 2015년, 시 2014년 5월 경유 오토 흰색에 16만 7천 킬로고요. 강력한 디젤 엔진과 4륜 구동으로서 고급편의 안전사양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충분한 안전장비도 잘 되어 있고요. 자, 음, 전면부고요. 뒷면. 주가 타이어 상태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식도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키로수 16만 7천 키로입니다. 후방 카메라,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신바보죠 6인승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맥스크루즈 R2.24는 익스클루시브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다 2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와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신면 판매와 성유로프 고정기 원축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터 아래 w w w 수이차싸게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이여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탑승 가능하고요. 전액 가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가입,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 월드 211호 수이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맥스크루즈 R2.24 램 익스크루시브 말씀드리면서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167,674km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실모델 기로서 가격 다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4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맥스 크루즈 2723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기 이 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즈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하나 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맥스쿨즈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